쪽지가 도착했습니다. 빨리 확인해주세요.
유찬이 형, 이제 중등부도 끝나고 고등부 올라가는데 처음에 성극할 때도 나 많이 챙겨줘서 고맙고 고등부 올라가서도 잘했으면 좋겠어.
언니 오빠들 졸업 축하하고요. 중등부에서 수고 많으셨고 고등부 올라가셔서 신앙 열심히 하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일 년 동안 고생 많았어요. 고생 많았고, 어, 개인적으로 좀 많이 힘들게 한 친구들도 있었는데, 진짜 미안하고, 좀 과도기였던 것 같아요. 예, 고생 많았습니다.
형아들 빨리 고등부 올라가셔가지고요. 저희 그만 괴롭히시고 어 하기성에 가서 만나요.
어, 오빠 일단 졸업 축하하고 카멜로 안 맞을 테니까 잘 키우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고 음, 어, 싸우지 말자. 그리고 제발 화장실 쓸 때는 <laughs> 화장실은 딱 오빠가 쓴다는 거야. 딱 그 뭐냐 어, 딱 이렇게 말해주고 거실에서 양치하지 말고 안에 들어가서 양치해주길 바래. 어.
어, 얘들아, 우리 지난 삼 년 동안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있는데, 어, 너희들이 이제 고등부 올라간다고 하니까 참 많이 어, 아쉽고 또 올라가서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. 중등부 언제든지 찾아오고, 어, 그렇지만 우리 선생님들이 너희들을 강하게 더 키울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맞이해 주지는 않을 건데, 어쨌든 잘 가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천국에서 만나자. 할렐루야!
삼 학년 형아들 이번에 고등부 올라가시는데 어, 여태까지 고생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. 고등부 올라가서도 잘하세요.
와, 개빨라.
어, 행정팀 삼 학년 친구들 어, 정말 한 해 동안 너무나 고마웠고 너희들의 그런 충성이 없었다면 우리 중등부 예배 수종이 참 들기가 어려웠을 텐데 너희들의 그 묵묵한 충성으로 인하여 어, 한 해 동안 정말 잘 이렇게 올 수 있었던 것 같아. 특별히 어, 승진아, 효진아 그리고 이래야 정말 너무 고마웠다. 고등부에 가서도 끝까지 기둥처럼 잘 그렇게 충성하는 어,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다. 안녕, 고마웠어.
얘들아 안녕. 중등부 올라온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제 고등부 올라가네. 항상 신앙생활 잘하고 고등부 올라가서도 맡겨진 거 잘하고 다른 건 다 잊어버려도 예수님하고 나를 잊어버리지 마. <laughs> 잘가 얘들아, 미안해.
어, 친구들 졸업은 정말 축하하고 고등부 가서도 신앙생활 더 잘하고 어, 예수님과 더 뜨겁게 사랑하길 바래. 어, 삼 년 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 특히 어, 방송반에서 삼 년 동안 열심히 충성한 재석아, 너 선생님 말에 너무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선생님 잘 챙겨주고 삼 년 동안 열심히 기도해줘서 너무 고마워. 어, 그 다음에 너무 구, 구박 많이 한 예찬아 미안해. <laughs> 어, 그래도 선생님 마음 알지? 그리고 우리 귀여운 남영이, 그 다음에 우리 성강이, 그리고 음, 우리 엔게디에서 더 열심히 계속 찬양하자. 안녕. 그리고 선생님이 배신자라고 계속 놀렸던 정희야, 어, 정말 일 년 동안 열심히 선생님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지금처럼 고등부 가서도, 어, 항상 변함없이 열심히 하는 정희가 되길 선생님이 기도할게. 일 년 동안 방송반, 그리고 삼 년 동안 방송반 했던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요. 안녕.
우리 중등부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이제, 이제 고등부로 이제 올려보냅니다. 전도사님이 더 사랑하고 섬겨주고 더 기도해주고 더 우리 학생들과 함께 아파해주고 고민해줬어야 되는데 항상 그렇게 다 하지 못한 부분이 어, 전도사님 마음 가운데 항상 남아, 남아 있습니다. 우리 중등부 삼 학년 학생들 고등부 가면 더 성령 충만한 정말 기도하는 부서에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한 사람 학생, 한 사람 학생들이 되도록 전도사님 계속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. 우리 특별히 우리 저기 많이 우리 선생님들이 기도해줬던 우리 용민이, 민우, 태욱이 고등부 가서는 꼭 정신 차리고 또 신앙생활 잘하도록 하자. 어, 그리고 우리 요철 선생님 반 아이들 우리 졸졸졸 우리 요철 선생님 따라다니며 우리 혜원이, 현지, 혜진이, 그래 정말 전도사님도 너희들 정말 사랑한다. 개봉중학교가 이제 너희가 없으면 누구를 보러 가겠냐. 참 고등부 가서도 우리 학생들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름들은 많지만 다 부르면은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예, 기도하겠습니다. 특별히 우리 특별반 우리 삼 학년 친구들 이천십칠 년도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. 전도사님한테 혼도 많이 나고, 어, 전-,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도 같이 많이 보고 이렇게 고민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이 마지막 때 정말 흔들리지 않는 주님의 신부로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이 되는가, 우리 학생들이 끊임없이 고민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투쟁하여 정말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성장하기를 바란다. 우리 중등부 삼 학년 친구들 사랑합니다. 화이팅!
얘들아, 고등부에서 잘하자.
얘들아, 삼 년 동안 너희들하고 보낸 시간들이 너무 좋았고 힘들었지만 그래도 너희들을 사랑해.
사랑해. 얘들아, 안녕.
안녕. 잘 가.